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오늘도 새벽 촬영인데요. 좀 새로운 분위기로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때요, 오늘 느낌은? 오늘 지금 시작은 되게 빈곤한 스타일이지만 오늘은 제가 평소에 안 해본, 평소에는 좀 발랄하고 부드러운 러블리한 메이크업을 즐겨 했지만 오늘은 조금 눈에 음영도 나름 줘보면서 힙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렌즈미에서 제품을 몇 개 받았거든요. 이번에 메이크오버 시리즈라고 이렇게 잡지 같은 예쁜 패키지에 담겼는데 짜잔 이렇게 돼 있고 총 네 알 들어있어서 이틀치예요. 하나는 썼어요. 이렇게 이번에 완전 예쁜 one day 렌즈들이 짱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 한 세 개 정도 껴볼까 해요. 요거 오늘 힙한 거 안 됐으니까 요, 요것도 한번. 이것도 되게 청순하고 예쁠 것 같더라고요. 짠! 유럽 퀸 렌즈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 초보자분들은 띠 구별을 하기가 어려운데 특히나 이렇게 부드러운 렌즈는, 근데 요거는 안쪽에 카메라로도 안 잡힐 것 같은데 여기 안쪽으로 봤을 때 K 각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정자로 보이면 그게 끼는 방향에 맞으니까 편하게 낄 수 있어요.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이 렌즈가 퍼스퍼릴 콜린이라는 재질이어서 눈의 피로감을 덜어주는 렌즈라고 합니다. 한 세 달? 일 년짜리 렌즈를 끼다가 뭔가 눈이 많이 나빠지기도 해서 위생상으로, 그리고 여러 렌즈를 착용하다 보니까 오히려 one day가 더 합리적인 거예요. 처음엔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요즘은 이런 one day 렌즈를 더 자주 착용하고 있어요. 여기가 항상 동그란 것만 봤지 보석 모양으로 돼 있어요. 은근히 이런 포인트가 있네. 빨리 기초부터 해줄게요. 넘버즈인 잘가 각질 토너. 아이고, 워메, 지금 반짝반짝한 거 보이세요? 얼굴에도 드덕드덕 붙어가지고 반짝이가 난리도 아니에요. 오늘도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에다가 얼라이브랩 레드스팟 레몬 파우더. 와, 피부 왜 이렇게 좋냐? 한 통 다 비우고 요즘 또 잘 쓰고 있는 닥터 디퍼런트 마데카알 시카 메탈 크림. 오늘 어제 처음 써보고 진짜 대박 섀도우 발견했어요. 아마 여러분들 아무도 안 써봤을 안 유명한 템이라고 자신 있습니다. 쿠션은 아떼 비타 화이트닝 쿠션. 옛날에 여기 아떼 제가 숨은 꿀템? 안 유명한데 존예립 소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아떼 브랜드인데 이번에 여기서 마켓 비슷한 걸로 저한테 제안을 주셔가지고 지금 열심히 써보고 있거든요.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만간 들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피부 표현이 고와요. 오늘 바를 섀도우는 패션캣 애드 컬러 섀도우인데요. 이렇게 낱개로도 쓸 수 있는데 이렇게 팔레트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패션캣도 제가 아까 그 유명하지 않은데 존예립 영상에서 패션캣 제품을 소개해드렸잖아요. 그땐 그거 다 제가 산 건데 섀도우도 좋다고 써보시라고 보내주셨는데 사 개월 됐나? 보내주신 지 꽤 지났는데 어제 처음 써봤거든요. 저는 이렇게 보내주신다고 다 써보고 그렇지 않고 제가 마음에 드는 거 써보고 어 좋다 하면 영상에 소개하거든요. 보내주신다고 노출 의무가 있는 게 아니라서. 근데 이 중에서 딱 요게 끌리는 거예요. 어제 써봤는데 이거 대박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하나만 발라도 예쁘고 진하게 올리고 겹치고 겹치고 했는데도 겁나 예쁜 거예요. 일반 로드샵 섀도우보다 질이 엄청 좋았어요. 진짜 가벼운데 부드러운데 막 뭉치지 않고 정말 이거는 백화점급이에요. 이거 다른 거는 모르겠고 이 매트 섀도우 이 컬러 이름이 월넛 베이지거든요. 이거 여러분 꼭 사보세요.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어제 바르면서 너무 놀라가지고 지금 오랫동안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가운데 컬러 발라볼게요. 어우 소프트해. 대박이야. 아 이거 자연광에서 보여드리면 더 좋겠는데 요즘 계속 흐려가지고 낮에 촬영을 못했어요. 진짜 대박이다. 이거는 샵에서 써도 돼. <laughs> 진짜 좋아. 진짜 좋아요. 와, 텁텁함이 지금 여러 번 발랐는데 텁텁함이 하나도 없어요. 광고 아니고요. 이건 뷰티 유튜버 친구들한테도 사서 하나씩 돌려야겠어. 너무 좋은데? 아니면 여러분 이거 공구로 가져, 마켓으로 가져올까요? 저 진짜 너무 신났어요 지금. 언더는 피카소 꼴레지오니 삼십사 번 같은 컬러로 언더에다가 안쪽에도 한 번 더 짜잔! 이렇게 요거트 브라운? 진짜 예쁜 음영이 들어갔어요. 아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여기다가 저는 무펄의 딥한 브라운을 여기다 하고 싶었는데 그냥 오늘은 좀 짝을 맞추는 조금 아쉬운 대로 이건 세팅 펄이 들어가 있는데 카카오 퐁듀 컬러를 조금 더 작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안쪽에다가 막 발라줍니다. 와, 파티 가고 싶다. 와우. 근데 이 시국에 어딜 가. 무슨 파티야. 방구석 파티 즐겨야지. 와, 진짜 여기 섀도우 질 대박인데? 라이너를 그려줄게요. 마스카라도 아떼에서 보내주신 마스카라를 처음 써볼게요. 어떨지. 오, 볼륨이랑 컬링 장난 아닌데요? 완전 속눈썹 존재감 빡 살았어요. 오, 저 요즘 마스카라만 해도 뭔가 만족스러워요. 원래 저 속눈썹 항상 붙였잖아요. 안 붙이면 불안해했는데 너무 괜찮은데요? 어머, 여기 왜 이렇게 괜찮아? 저 마스카라도 같이 넣을까요? <laughs> 마켓에? 프로에이 청담 브로우 펜슬.
저는 이렇게 대충 그려놓고 이 스크류 브러쉬로 펼쳐줘요. 면적을 자연스럽게 채워줘요. 이것도 그려주고 간단하죠? 브로우 카라는 클리오 킬브로우 컬러브로우 레커 공일 내추럴 브라운. 여러분, 저 코랄 코랄 말고 핑크핑크 말고 이런 좀 센 컨셉도 어때요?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예전에는 나름 센 컨셉 자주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제유한테 영업당한 헤라 아이 브라이트너? 어, 너무 많이 짰다. 아까워 아까워. 이거 잡티 커버도 되나? 이거 하면 화장 잘해 보인다며 눈썹 초보는 꼭 써야 된다고 해서 오, 이렇게 정리가 되는구만. 너무 많이 발랐지 제유야. 오, 커버도 어느 정도 되는 걸로. 오, 좋은데?
보실 수가 있을까요?
뭔가 그때 제가
아, 아니 그게 케이비에스 로비에서 아, 막판에 그쪽으로 간 거죠?
아니, 막판에.
그 다음 쉐딩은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 헤이즐 그레이. 가루 날림이 하나도 없어요. 발색을 좀 더 세게 내고 싶을 때는 처음에 이렇게 하지 말고 콩콩콩콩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쓸어주기. 코 쉐딩은 처음 써보는 어, 필리밀리 오백삼십일 번 브러쉬로 해볼게요. 아이고, 괜찮은데요? 완전? 코가 날씬해졌죠? 그 다음 블러셔는 라카 마르스 컬러입니다. 피카소 콜레지오니 백팔 번 브러쉬. 오늘은 여기 눈끝과 여기 입꼬리를 이었을 때 안을 너무 침범하지 않게 겉부분을 이렇게 발라줄게요. 사선으로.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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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 색깔 너무 예뻐. 베이스로는 브루주아 벨벳 더 펜슬 공이 베주 아 크로케. 음, 요즘 입술 상태 너무 안 좋아요. 잠도 못 자고 관리를 못했어. 이거 하나만 발라도 지금 너무 마, 마음에 드는데요. 음, 나 이거 하나만 바를래요. 원래 여기 안에다가 라카 스무스 매트 립 틴트 디퍼 컬러를 바르려고 했거든요. 오렌지 브라운 느낌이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평소에 좀 채도 들어간 것들 많이 썼으니까 오늘 아예 그런 거 빼고 누디하게 가볼까요? 아예 색다른 느낌으로 과감하게 포기해보겠어. 너무 마음에 들어. 어때요, 여러분? 평소에 하던 메이크업이랑 완전 느낌 다르죠? 저 머리 좀 다시 묶고 올게요. 짜잔, 요렇게 요 유럽킨 렌즈를 껴가지고 유러피안 눈빛을 연출했고요. 이렇게 잡지 형식으로 패키지가 돼 있는데 이런 것을 참고해서 내가 그날 연출하고 싶은 스타일에 따라서 이런 걸 참고해가지고 렌즈를 고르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유럽퀸 그레이는 오늘같이 이국적이게 약간 분위기를 확 변신시키고 싶을 때, 약간 밤에 외출할 때, 놀러갈 때, 오늘 나 좀 기에 죽지 않고 싶다, 기를 확 잡고 싶다 할 때 끼기 좋을 것 같고요. 어머, 저 지금 베스니티 끼고 왔거든요. 더 또렷해졌죠? 패턴이 조금 더 앙칼지게 또렷한 느낌? 어, 되게 화려한 느낌이 들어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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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너무 예쁘다. 오늘 음영 메이크업을 했지만 심심하지 않게 내가 뭐 펄 파티를 한 것처럼 되게 갑자기 눈빛이 바뀌었더니 되게 화려해 보여요. 조금 화려하고 싶은 날 아무 메이크업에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나는 강아지스러운 순둥순둥한 것보다는 좀 더 앙칼진 고양이 같은 눈매를 원해 할 때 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엥? 저 지금 십삼 점 팔 꼈거든요? 저는 이렇게 큰 거를 안 껴봐가지고 되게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너무 괜찮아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은 홀리브 그레이를 꼈습니다. 그래픽 직경 십삼 점 팔이거든요? 이게 무슨 핫한 눈빛 연출이라고 써있는데 아, 이거 너무 청순하고 예쁜데? 자, 오늘은 이렇게 신상 렌즈들과 함께 제가 잘 안 해본 약간 힙한 메이크업, 지금 렌즈 때문에 조금 분위기가 바뀌었는데 지금 렌즈미 인스타에서 티피오에 맞는 모습과 함께 이 패키지를 찍고 해시태그를 걸어서 업로드하는 나의 오늘은 인스타 해시태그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추첨을 통해서 스마트폰, 다이슨 스타일러, 기프티콘 등의 상품 증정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참여해보세요. 제가 좀 전에 인스타를 들어가 봤더니 그렇게 경쟁률이 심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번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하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